안녕하세요. 도시농부입니다. 오늘은 이거 레몬나무 작년 삼월 오일에 샀거든요. 레몬 하나 달린 거 샀는데 올해 꽃이, 레몬 꽃이 엄청 달렸어요. 작년에 이만 천 원 주고 샀거든요. 근데 레몬 하나 달린 거 샀는데 올해는 레몬이 나무도 많이 크고 꽃도 엄청 폈어요. 그리고 한라봉. 한라봉도 작년에 사월, 어, 사월 달에 샀거든요. 작년 사월 달에 꽃 핀 건데, 음, 여섯 개 달렸어요. 오늘 여섯 개 이거 수확할 거예요. 레몬, 레몬도 향이 좋고, 한라봉도 꽃 피면 향이 엄청 좋아요. 이 두 가지 향 때문에 이거 레몬나무하고 한라봉하고 향이 좋아서 이거 키우는데, 근데 레몬도 이거 크고 엄청 좋, 좋더라고요. 작년에 하나 달린 거 샀는데. 근데 오늘 한라봉 수확해서 맛 보겠습니다. 아, 지우야, 귤, 이거 한라봉 닦아?
지호가 받아.
받아, 여기 받아. 할머니가 자를게. 하나, 둘, 셋. 우와!
여기다 놓고 또.
여기 놓고 또 따, 따자. 여기 봐봐, 지우야, 여기 받아.
응.
할머니 딸게.
또 받아.
응, 받아. 하나, 둘, 셋. 우와, 저기다 놓고 와. 또. 응, 또.
지호야 여기 한라봉 또.
또 받아. 아직, 아니, 아니, 땡기면 안 돼. 할머니가 자를게. 받아. 이거 받아. 와.
우와.
와, 또.
지호야 또 따야지.
일로 와, 이제. 거기 놓고 와. 아니, 이거 다 따고 해야지. 이거 받아.
따, 지, 따,
알지. 으쌰! <laughs> 어, 여기도 받아.
지호야 또 두 개 더 있다.
여기 받아.
어, 한라봉 냄새가 난다.
어.
아치,
어, 어, 향기 좋다.
다.
자, 또 받으세요.
마지막.
짠! <laughs>
짜짜짜짜짜.
여섯 개.
아빠 뭐?
지호야 맛있어?
까주세요. <laughs> 까주세요.
틀려져요?
뜯어줘요.
<laughs> 할머니 뜯어줄게요.
뜯어줘요.
<laughs> 야, 그래도.